안녕하세요, 쁘띠거니입니다. 오늘은 겨울맞이로 탕후루 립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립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요즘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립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요 클라란스 립 컴포트 오일 인텐스 07번입니다. 예쁜 빨간색이에요. 틴트인데 오일 형식 틴트여가지고 틴트 바르고 나면 입술이 건조해지잖아요. 근데 얘는 건조하지 않고 촉촉한 립글로스를 바른 듯한 틴트예요. 촉촉하고 지속력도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사실 이 오일 틴트 하나만 발라도 완전 촉촉해 보여서 엄청 좋고, 근데 컬러가 많이 있긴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컬러는 별로 없더라고요. 얘만 예쁘고 나머지는 별로인? 근데 외국에는 좀 더 예쁜 컬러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국내 매장에서 샀기 때문에 이 컬러를 샀습니다. 그냥 자연스러운 레드 컬러예요. 그래서 입술에 하고 조금 볼에 조금만 해주는 정도? 잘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또 클라란스입니다. 이 립 제품들도 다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빠져있는데 겨울이 또 건조하잖아요. 근데 또 클라란스 뭔가 다 촉촉하니 좋은 거예요, 제품들이. 요 클라란스 립 컴포트 오일입니다. 요거는 03 체리 컬러고 요건 09 초콜릿 컬러예요. 요거 두 개 다 저는 제주 면세에서 샀는데 매장에는 얘만 03 체리 컬러만 있고 매장에는 09 초콜릿 컬러는 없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요 체리 컬러보다는 초콜릿 컬러가 진짜 예쁘다. 이게 색깔이 이렇게 탁해 보여도 발랐을 때 얘는 되게 예쁜 체리 컬러고 얘는 진짜 약간 자연스러운 혈색의 붉은 컬러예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제가 각질이 좀 많은 편인데 요거 립 오일 바르고 나면 각질이 다 눌러져가지고 나중에도 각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요걸 바르니까 각질 다 죽었어요. 립밤도 잘 안 발라도 되는? 입술을 잘 뜯을 일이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이거 바르면 그냥 탕후루 립 그 자체가 됩니다. 아, 이게 그리고 요 바르는 부분이 엄청 커요. 스쿱처럼 커가지고 바를 때도 기분 좋고, 근데 저는 사실 이런 거 계속 제가 바르면 조금 찝찝한 거예요. 음식 먹고 나서도 바를 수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거 사실 이렇게 손등에 조금 착 해가지고 벌고 이런 립 브러쉬 주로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좀 찝찝해가지고 하여튼 요거 바르고 나면 입술 각질도 탁 가라앉고 탕후루 립 돼가지고 요새 너무 만족하면서 바르고 있고, 요게 요새 1순위 컬러, 그 다음 2순위 컬러로 바르고 있습니다. 향은 딸기향, 체리향 두 개 다 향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딸기 체리 그런 무거운 겨울 향이 나요. 코코넛 베이스의 그런 딸기 체리 향? 무거워요. 그 다음 요 디올 립 글로우 오일입니다. 요거는 제가 컬러 없는 거 샀었어요, 일부러.
000. 그냥 컬러가 없어서 다 0번인가 봐요. 컬러가 이렇게 없고 얘도 이렇게 요거 바르는 부분이 엄청 커요. 그래서 이렇게 큰 게 유행인가? 이렇게 크면 바르기가 편해서 좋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덜어서 브러쉬로 바른다. 좀 짤퉁한 디자인이에요. 얘도 뭔가 짤퉁한데 더 짤퉁한 느낌? 그래서 좀 귀엽고 냄새는 약간 민트 향이 나요. 제가 느끼기엔 얘도 약간 플럼핑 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바르고 나면 완전 탕후루 립 돼요. 제가 매트한 립스틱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그거에 같이 쓰기 위해서 이렇게 색깔 없는 걸 구매했고요. 그 위에 그냥 바르면 어떤 컬러든 얘는 투명한 거기 때문에 다 어울리게 탕후루 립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얘도 바르고 나면 맨질맨질하고 보들보들해져요, 입술이. 약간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얘도 완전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국내에 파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미국 갔을 때 샀었는데 펜티뷰티입니다. 얘는 플럼핑 효과가 되는 히트이라고 써있어요. 그럼 플럼핑 효과가 되는 거고 안 되는 것도 있고 전 이걸로 샀습니다. 괜히 입술 두꺼운 거 좋으니까. 예쁜 요런 MLBB 한 누디한 핑크 컬러. 얘가 플럼핑 효과가 있는데 길진 않고 한 10분, 15분 정도? 그리고 그냥 금방 없어지기도 하고 원체 약해가지고 크게 불편함은 없어요. 얘도 플럼핑 효과가 되잖아요. 근데 각질이 뜨지 않고 약간 눌러주는 타입의 글로스여가지고 각질 없이 맨들맨들한 도톰한 립이 표현이 돼요. 그래서 얘도 약간 누디한 핑크의 탕후루 립을 만들어주는 립 제품입니다. 얘는 향이 그 외국 향이 나요. 약간 코코넛하고 바닐라? 그런 엄청 달달한 그런 향이 나거든요. 얘도 뭐 괜찮아요. 겨울에 춥잖아요. 근데 입술 화끈화끈해지면 좋더라고요. 아까 이 디올 같은 경우에는 민트 향이 나가지고 밖에서 바르기 조금 추운 감이 있는데 얘는 이제 바닐라 향인데 이게 후끈후끈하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밖에서 바르기에도. 입술도 도톰해지니까 좋고. 그 다음 투슬래시포입니다. 이사베 브랜드죠. 이거 신생 브랜드. 사고 싶게 광고를 잘 하는 것 같아서 사서 잘 쓰고 있어요. 펜슬같이 꾹꾹 눌러서 쓰는 타입이고 제형은 단단하고 쫀쫀한 편인데 바르면서 더 착 눌러붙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누베리라고 약간 누디한 핑크 느낌이 있거든요. 저는 쿨 톤인데 다른 거 안 바르고 이거만 바르면 약간 혈색 있는 투명한 립글로즈 바른 느낌으로 자연스럽고 예쁜 탕후루 립이 됩니다. 립도 요거 비슷한 계통으로 바르고 이 위에 발라도 괜찮고요. 근데 얘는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오일 제품들보다는 부각이 조금 돼서 립 각질을 잘 정돈한 다음에 써줘야 하더라고요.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펜슬 타입인 것도 너무 좋고 이렇게 딸깍딸깍 하는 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펜, 이렇게 모나미 펜 끝에 똥똥똥똥 하는 사람들, 시끄러운 사람들. 약간 제가 그 타입이거든요.
그 다음 마지막 샤넬 레드 까멜리아 립앤치크입니다. 요게 다 지워졌어요. 근데 아마도 베리 부스트 컬러였던 것 같아요. 약간 진한 체리 색깔? 요런 컬러입니다. 엄청 잘 쓰고 있어요. 되게 많이 썼는데 많이 남아 보이네요. 요게 온천에서 갓 나온 그런 촉촉한 느낌 표현이 가능해가지고 되게 청순해요. 오일들처럼 탕후루까지의 느낌은 아니지만 볼이랑 립이랑 바르면 온천에서 갓 나와가지고 살짝 열 올라 있는 그런 청초한 느낌 표현이 가능하더라고요. 얘도 각질 부각이 없어서 제가 좋아해요. 제 입술 각질이 심한 편이니까 각질 부각이 없어서 아주 좋습니다. 또 얘는 잘 지워져가지고 밥 먹고 나면 꼭 입술 라인만 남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고 나서 꼭 주의해서 확인하셔야 돼요. 자, 오늘 이렇게 겨울철 제가 잘 쓰고 있는 립 제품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요즘 매트한 립보다는 약간 광나는 탕후루 립이 또 유행이잖아요. 요즘 되게 각질 안 뜯고 잘 다니고 있거든요. 약간 탕후루 립이 유행해서 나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립 제품들 소개해드렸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